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켓몬 카드 게임 메가브레이브를 한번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요거 한 박스 보시면 앞면 이렇게 루카리오가 있고, 루카리오 메가진화, 옆면 이렇게, 뒷면 이렇게, 옆면 이렇게 해가지고 총 한 박스에 30팩이 들어있고 한 팩에 5장이 들어있다 합니다. 한번 까볼까요? 조심조심해서 한번 이렇게 싹 까봅시다. 슉! 비닐을 빼주고 이 위에 있는 요거를 이렇게 잡아 당겨주면 또 잘못 뜯어졌네요. 어이구야. 그래도 이렇게 하면은 오, 이렇게 일단 하나 꺼내볼까요? 보시면 앞면은 이렇게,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시면 common부터 SAR까지 들어있는데 한번 요거 하나 까볼까요? 일단 먼저 삐딱구리, 이상해씨, 영구스, 다탱구, 형사구스 AR. 오, 첫 팩부터 AR 나왔습니다. 오, 처음부터 AR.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한 두 팩씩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총 30팩이 들어있거든요. 제가 이미 한 팩을 까서 홀수라서 일단 하나 더 까고 그 다음부터 두 팩씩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까지는 한 팩. 베루키, 어리짱, 오, 연번이, 도렌진, 오, 메가폭타 EX 더블레어입니다. 오, 제가 이제 포켓몬 카드를 모으면서 메가진화 카드는 처음이거든요. 오, 이렇게 생겼네요. 오, 일단은 AR 하나, 더블 레어 하나. 여기서부터는 이제 두 팩씩 한번 까볼까요? 자, 두 팩입니다. 오, 깨비드릴조, 베베솔트, 별이짱, 나인테일, 화강돌, 도깨굴, 아라리, 식스테일, 가재장군, 오, 강철툰 AR입니다. 오, 벌써 AR이 두 장입니다. 은근히 AR 카드가 잘 나오네요. 자, 또 다음 두 팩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두 팩입니다. 이상의 풀, 영구스, 복슬라이, 파워 프로틴. 오, 디아루가인데 하필 레어 카드네요. 아쉽게. 가재군, 도깨굴, 모우령, 두두리짱. 오, 이러면 두두리짱 카드가 3개가 다 나왔네요. 진화 형태가. 형사고스. 요것도 이제 계속 두 팩씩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팩입니다. 모우령, 오, 레비풋, 롱스톤, 위험한 페어, 오, 이벨타르. 근데 아쉽게 레어 카드네요. 롱스톤, 도토링, 레비풋, 다탱구 중복이죠. 골로솔트. 좀 아쉽네요. 나오는 게 아직. 빠르게 빠르게 그냥 한 팩씩 까도록 하겠습니다. 나인테일, 대긴구루, 삐딱구리, 볼케니온. 오, 메가 이상의 꽃입니다. 더블 레어. 오, 폭타에 이어서 지금 이상의 꽃이 나왔네요. 이거 떨어졌네요. 자, 좋은 카드가 나와줄지 한번 계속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세레비 uncommon이네요. 빠르게 빠르게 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common과 uncommon 카드는 그렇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지 않는 카드니까 좀 빠르게 빠르게 넘기면서. 오, 에이스번. 아, 아쉽게 레어 카드네요. 그래도 레어 카드에서 은근 괜찮은 포켓몬들이 나오거든요. 에이스번, 이벨타르, 디아루가. 근데 아쉽게 다 레어 카드네요.
깨비들조, 베베솔트, 별이짱, 볼케니온, 얍! 마티스의 거래. 아, SAR이 나왔는데 하필 남캐가 나왔네요. 마티스의 거래. 아, SAR 나와서 놀랬는데 좀 아쉽네요. 그래도 SAR 나온 게 어딥니까? 아, 이러면 더 이상 깔 이유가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왠지 이미 SAR이 나온 바람에. 아이고야, 이럴 수가. 릴리의 카드가 SAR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가재군, 모래두치, 복슬레이, 술로, 하리몽 레어카드입니다. 레어카드도 일단 넘기고, 삐딱구리, 모령, 둔타, 볼케니온. 아, 이 카드네요. 마티스의 거래. 이 카드가 요렇게 SAR로 나온 거네요. 아, 아쉽네요. 이런 남캐가 나오다니. 포켓몬 중에 나오는 걸 좀 기대했는데. 이상의 풀, 베로키, 개베드릴조, 형사고스, 오, 메가 입치트 더블레어입니다. 지금 메가진화가 폭타, 이상의 꽃, 입치트 이렇게 해서 지금 3개가 나왔습니다. 메가진화. 롱스톤, 깨비참, 아라리, 아이언 디펜더, 가즈장군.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 그래도 일단은 남은 거 빠르게 빠르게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루나톤 레어카드입니다.
톡. 밀탱크, 훔초우, 레비풋, 나시, 두두리짱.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계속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철톤 레어카드입니다. 복슬라이, 모래두지, 이상의 풀, 세레비, 마샤도, 식스테일, 대긴구루, 삐딱꼬리, 파이팅공. 오! 이번엔 또 파이팅공 SR이 나왔습니다. 와우. SAR은 마티스에거르, SR은 파이팅공. 이게 뭔가 좀 많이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일단은 나온 게 어딥니까? 자, 그러면 나머지도 한번 빠르게 빠르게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따쭈루, 오, 리오르, 밀탱크, 화강돌, 오, 메가 앱솔. 아직까지 메가 시리즈는 겹치는 게 하나도 없네요. 이제 몇 장 안 남았네요. SR 카드라도 좀 좋은 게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오, 또 디아루가 레어 카드네요. 이거 중복이죠. 이제 몇 장 안 남았습니다. 몇 팩 안 남았는데, 여기서 좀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좀 많이 아쉽네요. 이번 팩 운이 안 좋아서.
마크탕, 초, 깨비참, 도렌진. 오, 식스테일 AR입니다. 오, 그래도 귀여운 AR 하나 나왔네요. 오, 그래도 지금 AR 벌써 3개 나왔습니다. AR. 이제 총 3팩이 남았네요. 깨비참, 모래두지, 별이짱, 마티스의 거로 또 나왔네요. 오, 에이스번 레어 카드입니다. 자, 이제 두 팩 남은 거는 한 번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슉 잘라주고, 오, 이건 제대로 안 잘렸네요, 뒤에 거가. 그래도 손으로 이렇게 짝짝짝 잡아 당겨주고 쏙 빼주고, 이것도 이렇게 한번 건드려주고 쏙 빼주면 이게 마지막 팩입니다. 보셨나요? 잎새꼬가 두 개네요. 두 개 다 첫 스타트가 잎새꼬네요. 설마 이러고 끝인가? 오, 그래도 메가 루카리오 더블 나왔네요. 오, 그래도 루카리오 더블 레어 좀 아쉽지만 그래도 일단은 나와주긴 했네요. 그러면 한번 나온 거 한번 정리해서 볼까요? 와, 보시면 이게 다 common 카드들입니다. Common 카드 이만큼 나왔습니다. 다음에 이제 uncommon 카드는 이만큼, 은근히 그렇게 많이 나온 것 같진 않아요. 그 다음에 레어 카드는 이렇게 나왔는데 보시면 중복이 이렇게 에이스번 2개, 그 다음에 디아루가 2개 이렇게 나왔네요. 일반 레어 카드. 자, 다음 더블 레어입니다. 메가 루카리오, 메가 앱솔, 메가 입치트, 메가 이상의 꽃, 메가 폭타. 신기하게도 이 메가 시리즈는 하나도 중복 없이 5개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AR 카드입니다. AR 카드는 형사구스, 강철톤, 식스테일 이렇게 AR 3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SR 카드는 파이팅 공이 나왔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반짝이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SAR에서 기쁘긴 한데 하필 마티스의 거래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반짝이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아쉽게도 SAR에서 마티스의 거래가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SAR, SR, AR, 더블 레어 해가지고 이렇게 다양하게 나와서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라 생각이 드네요. 제가 여태 동안 요 포켓몬 카드를 언박싱하면서 메가 시리즈는 처음이거든요. 그게 보시면 이 메가 시리즈 처음 보는데 은근 일러스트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지금 제가 있는 더블 레어 메가 시리즈도 보면 중복이 하나도 없고 그런 거 보면 그나마 좀 나온 것 같은데 중간에 이게 너무 빨리 나오다 보니까 뒤에 있는 카드에 너무 기대가 안 되는 약간 그런 팩이었던 것 같네요. 근데 이거는 팩보다는 제 운이 좀 안 좋았던 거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요 이상한 SAR 뽑았으니 우리 구독자분들은 좀 좋은 SAR을 좀 뽑았으면 좋겠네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또 답변도 해드리고, 또 보고 싶은 언박싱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언박싱을 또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